엄마가 다리 또 안 해. 엄마 다리 안 해. 엄마가 맨날 안 하지. 아빠만 힘들게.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주말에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냈어? 나는 주말에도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야. 집에 꼬맹이 둘이 있잖아, 나는. 아, 다 쉽지가 않다. 여러분들도 아마 엄마 아빠가 요렇게 아이들을 애지중지 키우듯이 여러분들을 키우셨을 거야. 엄마 아빠에게 이번 기회를 해서 문자, 카톡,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한 번씩 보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I love you. 아, 주말에는 진짜 피곤하다. 이게 꼬맹이들이 있으니까 꼬마들은 좀 놀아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날씨가 더 추워지고 눈이 오고 이러면 야외 활동을 못하니까 그나마 어디를 가자 해서 갔는데, 요즘에는 내가 굳이 또 코로나 때문에 헬스를 안 다녀요. 이게 indoor 스포츠 좀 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한두 달째 쉬고 있는데 간만에 엑서사이즈를 했네. 아주 그냥 힘든 거.
니네 웬일로 둘이 손잡고 다녀? 진짜 신기하다. 출발하세요. 갑니다.
자, 그나저나 오늘은 뉴스 기사글 찾다가 핸드폰에다 저장을 해놓은 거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비디오를 켰지롱. 자, 일단 어느 분들이 한 며칠 됐어. 이 비디오가 올라갈 때쯤 되면 막 한 달 후, 한 달 반 후일 거야. 우리가 비디오를 미리 막 좀 만들어 놓는 게 있잖아. 또 12월 달에 또 regular 원서 쓰는 시즌이 오고 SAT 한 3주 동안 우리가 또 특강 수업을 할 때는 바쁘니까 비디오를 못 만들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그래가지고 그때 거를 땡겨서 미리 만들어서 1년 내내 12달 쉬지 않고 매주에 2개, 3개 정도가 올라갈 수 있게끔 미리 좀 작업을 해놓느냐고. <laughs> 여러분들 이미 오래 보신 분들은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가는지 알지만 가을쯤 되면 막 갑자기 막 반팔 입고 나오고 막 겨울인데 아직도 반팔 입고 나오고 막 이런 비디오들 여러 번 겪어보신 적 있잖아. Sorry, 죄송합니다. 그 옛날에 만들어놔서 그래 비디오들. 좌우지간 이게 오늘 질문이 올라오신 분이 있어. 그래서 2021년 SAT 스케줄 어찌 되냐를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핸드폰에 찾았어. 이게 College Board에 그냥 들어가서 아니면 구글이나 이런 검색 엔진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SAT Test Dates 이렇게 하면은 그냥 1번으로 빡 뜨는 게 registration 나오는 거에 제일 College Board 게 먼저 뜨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2020년, 21년 test date에서 이게 2020년 거 뭐 다 지나가고 여기에 보면 화면에 봐봐, 이거 봐. November 거는 안 되는데 December까지는 지금 이거 오늘 비디오 녹화하는 날짜까지는 register 아직 할 수 있어. 그 다음 거는 언제야? 21, 21년 3월 13일 거, 그 다음 거 5월 8일 거, 6월 5일 거, 요렇게 세 판 있다. 자, 근데 이걸 어떻게 기억하면 좋으냐면 5월, 6월, 10월, 11월은 다 첫째 주 토요일, 12월도 첫째 주 토요일 시험들이야. 근데 그게 첫째 주가 아니고, 근데 그게 언제냐면 8월 뭐 요런 식으로 기억하면 제일 편해. 달이 바뀌진 않아, 여러분들. 3월, 5월, 6월 요게 흔들리지는 않아. 근데 날짜가 언제냐를 기억하기 힘들면 몇 번째 주 토요일이냐 요걸 기억하면 돼. 그냥 참고만 해. Check the schedule. 그냥 가가지고 요거를 보면은 제일 무난할 것 같긴 한데 쭉 내리면은 뭘 봐야 되냐면 뭐 여기서 보면 21년, 22년 스케줄 해가지고 그 뒤에 예상되는 것들도 쭉 나오거든. 22년 예상 스케줄, 예상 스케줄. 근데 month들이 바뀌진 않는다. 달들이 바뀌진 않아서 예상 스케줄도 보실 수가 있고 뭐를 여기서 잘 주의 깊게 봐야 되냐면 International Registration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또 다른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지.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미국을 domestic이라고 본 나머지 해외 지역, 캐나다까지 포함이야. 캐나다를 포함한 나머지 나라들의 이제 일정을 얘기를 한다. 자, 그러면은 요 옆에서 SAT available 하냐, SAT Subject Test available 하냐, 요거 뭐 뭔 말인지 보이니? 요거 그것도 잘 봐야 돼. 자, 11월 달 같은 경우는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럴까? 내년 거 한번 찾아볼까? 자, 내년 거 스케줄을 보면은 SAT Subject Test available 한 게 international의 경우에는 3월 12일 날은 Subject Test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거를 you have to watch out. 잘 챙겨봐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올해 같은 경우에는 11월 시험, 엊그저께 지난 시험은 SAT International 시험은 SAT 1이 없었어. 근데 2는 있었어. 자, 요런 거니까는 이게 1, 2가 왔다 갔다 한다니까. 그래서 그 기회를 잘 봐야 된다. Subject Test를 가려면 정리를 해보자면 내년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에 있는 학생들, 어쨌든 미국이 아닌 지역에 있는 학생들 3월 거 아니고 5월, 6월 거 중에서 선택을 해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
애기들 아빠 뒤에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이거 진짜 언제 끝나? 힘들어.
자, 정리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내년 3월 같은 경우는 SAT1은 있어. 5월에도 있어. 6월에 SAT 1 없어. 이 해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Subject Test는 3월에 못 봐. 해외 지역 같은 경우에는 5월이나 6월에 볼 수 있어. Do you get it? 이게 international에 미국 거 다시 볼까? Domestic 돌아가서 보면은 5월, 6월에 SAT 1하고 2하고를 다 볼 수가 있어. 근데 international은 있는 날이 있고 없는 날이 있어. 5월은 두 개가 다 있는 거. 이게 가을에도 8월 시험을 제외하고는 10월, 11월, 12월에 11월이 있고 없고 이런 식으로 가을에도 세 판 중에서 offset 시키거든. 그러니까 해외 지역, 다시 말하자면 미국 외 지역이야. 그것만 기억하고 그냥 헷갈리면은 앤디프랩 블로그 페이지에 와가지고 SAT 일정 뭐 이런 걸 검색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구글 같은 데 가서 SAT registration 이런 거 검색하면 제일 먼저 그 날짜가 나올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중요한 거는 미국 지역과 international 지역을 잘 구분해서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 자, 상담 1시간 남았어. 1시간 있다가 상담 시작해야 되는데 상담 준비한 거 기억력이 또 하자가 있는 인간이라 가지고 어저께 다 준비하고 뭐 서류는 찾아왔는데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더 읽어야 돼. 안 그러면 이따가 말이 또 버벅대니까는. 나는 상담하고 또 내일 와가지고 열심히 일을 할게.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고 숙제 있으면은 항상 120%, 120% 해서 내야지 조금 선생님의 입맛에 안 맞지만 100% 정도의 프로젝트 점수가 나올 거고 시험이면 역시 똑같아. 120% 오버 달려줘야 돼. 그러면은 내가 공부한 거 20%는 시험에 안 나와. 그럼 나머지 거 100%다 건져가니까 내가 100점에 100점이 나온다. 요렇게 되는 뭔 말인지 알겠지? 우리 다 할 수 있어. 조금씩만 더 해. That makes the difference in the end. 사람은 그런 데서 수준 차이가 나는 거야. 이게 요번 한 번만 하면 쓸데없는데 왜 내가 20%를 더 해야 돼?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게 내 몸에 배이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도 성공할 수 있다. 그냥 한번 해봐.
그 습관을 지금 이때부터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그 후에는 훨씬 더 폭발력이 생길 거니까 just keep that in mind. 난 다음에 올게. 다음에 보자. 바이바이.